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llagen Doctor 이황희.
박미소 원장입니다.
얼굴이 발그스름하고 외부 자극에 의해서 쉽게 붉어지고 예민해지는 이런 안면 홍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 미우새에 나오는 짜니님도 이제 안면홍조가 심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이 반복적으로 붉어지는 이런 안면홍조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심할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치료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면홍조의 발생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제 화가 나거나 운동을 한 뒤 얼굴이 붉어지는 안면홍조부터 성호르몬 감소, 약제, 음주, 음식으로 인한 안면홍조, 또는 이제 종양에 의한 안면홍조, 그리고 이제 주사라고 하는 것까지 그 중에서 이제 병원에 안면홍조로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케이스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 주사. 이제 주사는 코, 뺨 등과 같은 얼굴 중간 부위에 발생을 하는데 안면 홍조와 혈관 확장이 주 증상이고 간혹 구진이나 농포, 부종 등과 같이 이런 증상들이 함께 관찰되는 만성 질환입니다. 아직 확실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다양한 자극에 대한 혈관 조절 기능 이상과 관련되어 있다고도 보고 있고요. 열이나 햇빛과 같은 자극에 의해서 혈관 주위의 조직이 변해가지고 이제 혈관이 확장되어 나타나는 증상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염증성 피부 질환에 의한 안면 홍조 홍반입니다. 반복되는 염증성 피부 질환 때문에 피부 전체가 얇아지고 얼굴 전체에 작은 혈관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경우에도 안면 홍조 증상이 역시 동반될 수 있어요.
안면 홍조가 그 염증성과 혈관성 이렇게 나눴는데 실질적으로는 복합되어서 많이 오시게 되어요. 그래서 그 염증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피부 장벽이 또 강화시켜 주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 장벽을 개선해서 염증을 완화시키고 난 뒤에 이미 늘어나 있는 이런 혈관들을 치료하는 것이 우리 치료의 순서예요. 염증을 없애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피부 자체를 좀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진피의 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진피 환경을 개선해주는 이런 실펌 X와 같은 이런 고주파 장비, 이런 것들을 도움을 주고요. 이미 생성된 이런 혈관은 85나 595 이런 파장을 이용해서 혈관을 선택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어요. 병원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레이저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이 모세혈관 하나하나를 혈관 레이저로 치료를 하게 되죠. 주사에 의한 약물 치료, 안면 홍조일 경우에는 이제 우리 독시사이클린이나 미노사이클린 같은 이런 항생제가 좀 많이 하고, 이소트레티노인이라든지 이런 피지 조절제 이런 것들도 많이 사용하고, 폐경기 여성에서 나타나는 이제 안면 홍조일 때는 호르몬 치료가 홍조 치료에 또 도움을 주기도 하고, 약물로 인한 이런 안면 홍조인 경우에는 해당 약물을 중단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약물을 대체해서 이 안면 치료 증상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안면 홍조가 있는 분들은 피부에 보면 모낭충 아니면 균들이 항상 있는데 예민하거나 자극이 많이 되는 분들은 이러한 균들을 또 죽여주는 이런 치료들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홍조 치료는 가장 중요한 게 빨리 치료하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뿌리를 뽑는 것, 이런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열과 햇빛은 피하고 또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만성적인 햇빛 노출은 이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주사의 원인으로도 꼽히는 만큼 철저히 피하셔야 되는데요. 유기자차 선크림 같은 경우는 피부에 흡수돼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방법으로 자외선 차단시키기 때문에 좀 피부 자극이 있어요. 안면 홍조 예방을 위해서는 피부 자극이 최대한 적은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극단적인 감정 변화, 온도 변화 환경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이제 감정 변화나 온도 변화에 의해서 혈관 확장이 되고 수축되는 과정을 통해서 혈관이 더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술과 맵고 뜨거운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보습제를 사용하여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세라마이드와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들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 중에서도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저자극 보습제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어플 보면은 화장품에 자극 성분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쫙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그런 어플을 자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클렌징은 살살, 그리고 스크럽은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안면 홍조가 있는 분들은 최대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에 세안할 때 털이 막 달려있는 이제 세안 기구도 있는데 그런 건 조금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여섯 번째로 스킨이나 토너에 알코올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화장품들은 좀 생략하시는 게 아무래도 안면 홍조에 좋겠죠. 그리고 일곱 번째, 스테로이드 연고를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세요. 스테로이드 도포제를 이제 장기간 오남용할 경우에 혈관 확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원인으로든 이 홍조가 지속되면 이 주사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주사는 완전히 어떤 질환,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가 매우 복잡고 까다로워집니다. 내가 홍조기가 좀 있다 이러면은 바로 빨리 홍조 치료를 시작하고 적절한 치료를 하고 무엇보다 끝까지 치료를 해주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면홍조의 주사와 비슷해 보이는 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드름이라던가 접촉성 피부염, 지루 피부염 등과 같은 증상들을 이제 주사랑 비슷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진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치료가 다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오히려 주사이신 분들의 경우 오진돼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더 심화되고 악화돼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도 진료를 받을 때 본인의 스토리, 제 피부염 증상에 대한 스토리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고 의료진도 문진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면 홍조는 치료받기에 앞서서 생활 속에서 홍조를 악화시키는 이런 행동들은 자제해 주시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습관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혹시 여러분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질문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